이 즐거운 주말 여러분들과 뭔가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고민과 행동입니다. 우리는 사람입니다. 즉, 늘 생각하고 산다는 이야기겠죠. 늘 생각이란 걸 하고 살기 때문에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면 아마 고민이란 것도 하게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그 고민에 대해서 또 고민을 하고 그러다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나름 답이 섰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행동이라는 걸 옮기게 되겠죠. 아마 제 주변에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죠. 이런 걸 하는 게 잘 될까요? 제가 사업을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내가 음악을 하고 싶은데, 저처럼 유튜버가 하고 싶은데, 영상을 만들고 싶은데 잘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에 있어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고민만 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고민을 해서 행동에 옮겨서 열심히 했지만 실패한 사람. 그리고 세 번째, 치열하게 고민하고 치열하게 고민해서 행동을 옮기고 그리고 지금도 그 행동에 꾸준함을 갖고 있는 사람. 저는 이 세 부류로 나뉜다. 너무 무거운 주제는 아닌가 조금 걱정이 되긴 해요. 유명한 가수나 성공한 사업가나 그리고 어느 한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들, 과연 그분들은 처음부터 잘했을까요? 그리고 그분들은 고민이 없었을까요? 그리고 그분들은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저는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정말로 치열하게 고민을 하고 치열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치열하게 노력을 한다라고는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그 방향성과 그 노력이 제대로 빛을 발휘를 못하는 부분이 안타깝고, 근데 그런 노력도 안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저도 이런 이야기를 할 거예요. 마라톤을 할까 말까 고민이라면 해보세요.
그리고 달리다가 넘어지더라도 정말로 고생해서 고생해서 열심히 뛰어서 결승선을 통과한 사람만이 그 기쁨을 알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 기쁨을 누렸으면 해요. 꼭 1등이 아니더라도 행동하고 노력하는 것 외에는 솔직하게 다른 길은 없어요. 그 두 가지가 있는데 운이라는 양념이 더해지고 인맥이라는 양념이 더해질 때 정말로 그 사람은 크게 성공을 하실 수 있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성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단 성공을 못한 거는 그런 부분들이 모자랐기 때문이에요. 즉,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요즘 많은 분들이 너무 고민에만 빠져 있고 그 고민에 대한 선택을 못 하시고 고민에 대한 선택을 하고 또 행동으로 못 옮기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밥도 먹어봐야 밥맛을 알고, 고기도 먹어봐야 고기 맛을 알고, 여자도 사귀어봐야 여자의 마음에 대해서 알아요. 여자도 사귀어보지 못한 사람이 여자를 꼬실 수는 없듯이, 밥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이 밥맛이 무엇인지 알 수 있듯이, 여러분들의 그렇게 치열한 고민을 했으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을 해봤으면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왕 도전을 하기로 했다면 정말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딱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 꾸준함이에요. 비근한 예로 어느 한 분야에서 10년간 일을 하면 그 분야의 달인이라고들 보통 많이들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장사를 하는 사람이건 사업을 하는 사람이건 한 분야에서 거의 20년 가까이 그 업을 유지를 하고 나름 운영을 해나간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솔직하게 업종에 관계없이 존경해야 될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게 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이렇게 주말에 놀러를 못 가고 이렇게 회사에서 아직까지 고객을 기다리고 있는 것도 그런 이유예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고 옮기는 것도 좋지만 너무 그 짧은 시간에 노력을 해서 너무 많은 걸 쏟아부어서 성공을 했다라고 취하지 마세요. 결국은 한때 잘 나갔던 사람일 뿐이에요. 그렇게 되면. 저는 지금 잘 나가진 않더라도 끝까지 살아남는 게 저는 잘 나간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대기업들도 있지만 실제로 대기업들 중에서 수명이 50년이 넘는 회사들이 과연 몇 개나 될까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를 해서 대기업의 수명도 채 20년이 되지를 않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고 행동을 하고 모든 일을 시작을 했다라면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함이에요. 운이 좋아서 성공을 할 수도 있고, 부모를 잘 만나서 성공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인맥이 좋아서 성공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성공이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은 결국은 그것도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는 제가 늘 고민하는 장소입니다. 제 책상이죠. 항상 저는 고민을 하면 한 가지 습관이 있는데, 보시다시피 펜으로 쓰는 거를 좀 좋아합니다. 생각으로 있는 거와 이렇게 펜 손으로 직접 적었을 때 생각의 정리에 좀 차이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틀린 말이든 잘못된 생각이든 제 머릿속에 있는 모든 생각은 일단 종이에 옮겨 적기를 먼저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느낌이 그래요. 고민의 반은 벌써 해결된 것 같은 느낌. 그래서 저는 책상 위에 항상 비싼 종이는 쓰진 않고 이면지긴 하지만 항상 제 생각을 머릿속에만 두지는 않고 직접 손으로 써요. 그리고 손으로 쓰고 손으로 쓰다 보면 생각이 정리가 되고, 생각이 정리가 되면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거죠. 그게 저는 고민을 해결하는 가장 큰 방법입니다. 아마 이 방법이 유용하게 쓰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한번 자기의 생각을 A4지 위에다가 한번 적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도 쉽게 해결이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다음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